예, 아유, 너무 좋어요. 너무 지금 날씨가, 예, 굉장히 좋아가지고, 예, 마치 봄처녀 제오시네 하는, 네, 노래 가사말이 떠오르는 그런 날입니다. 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야, 잠시 겨울 점퍼를 벗어도 좋을 정도로, 와, 예, 완전히 뭐, 예, 여러분들 한번, 물론 이제 밖에서 출근하시고 하신 분들도 많지만, 예, 혹시나 집에 계신 분들 계시면, 예, 창문을 좀 잠깐 열어도 좋을 정도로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완전히 봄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 맨날 그냥 지나가는, 예, 알았어. 아저씨 조심해. 예, 조용히 지나갈게. 아유, 그냥 조그만 강아지가 그냥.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 위에 가서 <laughs> 얘기할게. 아, 예. 아, 예, 강아지하고, 예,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와, 예, 이렇게 좋은 날씨 처음 봤어요. 와, 예, 이런 햇빛을 제가 도르체이가 좋아합니다. 아, 예, <laughs> 어서 들어오세요. 아, 처음 그 뭐라 그럴까, 왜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예, 창문 그 조금 열어진 창문 사이로 그 비춰지는 햇빛, 그런 느낌이랄까? 예. 와, 예. 이거 완전히 뭐 영상 기운이에요, 지금. 아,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햇빛을, 여러분들 그 햇빛 하루에 햇빛을 우리 사람들은 어느 정도 좀 씌워줘야 돼요. 햇빛을 너무 안 받으면, 예, 비타민 D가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이 햇빛을 쐬어주면서, 예, 우리가 자연과 더불어서, 예, <laughs> 여기 걸어오는데도 숨이 차요. 아우, 저 고양이 밥 먹으러 왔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지금 서울은 와, 미세먼지 없이 이렇게 맑은, 예, 굉장히 하얀 도화지에 누군가 수채화 그림을 그린 듯한, 네, 그런 하루입니다. 오고 저 고양이가, 예, 와, 밥, 예, 여기서 밥을 먹고, 예, 밥을 먹고 저 산으로 이렇게 올라갔는데, 예, 여기 이제 고양이들이 굉장히 많이 살아요. 예. 아, 여기가 이 남강중하고, 예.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고양이들이 있는데, 와, 고양이들이 한 마리가 아니에요. 예, 오, 저기 봐. 와, 예. 한 마리가 아니고, 예, 여러 마리인데? 예, 두 마리가 있고, 오, 야. 산에 사는 고양이가 저렇게 많어. 와, 예, 와, 예, 산에 사는 고양이가 이렇게 많네. 여기가, 예, 우리 중학생들이 여러분들, 예, 중학교 그 봉사반에서 나와가지고, 예, 학생들이, 성금을 모아서 이렇게, 그 고양이, 예, 임시 거처 집을 만들었고요. 예, 아, 여기는 고양이들이 이게 비늘이 이렇게 내려오니까, 아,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열렸구나. 깜짝 놀랐네. 예, 이게 두 군데다가, 예, 요렇게, 예, 사료하고, 예, 사료하고 이렇게 물하고 비치가 돼 있고요. 이게 중학생들 솜씨라고 해요. 예, 여기 보시면, 예, 요런 거를 중학교 봉사반에서 나와서, 예, 길고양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해요. 성금을 모아서. 아, 너무 우리 중학생 학생들, 예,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좋습니다. 와, 산에, 예, 그냥 산에 고양이들이 많은 줄 알았더니, 와, 밥 먹고 그냥 다 올라가네. 저 위로. 와, 아, 강아지들하고 이렇게 산책을 하니까 피하는구나. 예, 두루치기 오늘 댕댕이들 안 데리고 왔어요. 예, 댕댕이들은 집에 있고, 예, 저렇게 예, 뒤에 댕댕이, 예, 댕댕이들이, 예, 댕댕이가 산책을 하니까, 예, 고양이가 피하네요. 오, 여기 은근히 여기 또 있네, 또 있다. 와, 요 고양이는, 예, 요 고양이는, 예, 여기가 아지트인 것 같아요. 예, 멀리 도망가질 않고, 집에서 키웠던 고양이 같은데, 예, 여기 지금 딱 있잖아요. 와, 예, 햇빛을 쬐는 모습이, 예, 일광욕. 아유, 또 발음이 또 안 되기 시작해. 예, 여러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예, 이빨이 새가지고, 예, 요렇게 일광욕 하는, 와, 우리 고양이, 예. 나머지 고양이들은 저 올라갔고 한두 마리가 아니네, 여러 마리네. 알았어, 아저씨 방해 안 되고, 예, 몰래 갈게. 안녕. 그래. 아저씨 몸에서 댕댕이 냄새 나서 너희들이 경계할 것 같아. 자, 예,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어서 들어오세요. 아, 날씨 좋으니까, 예, 댕댕이 데리고 산책하시는 우리 시민들 굉장히 많네요. 예, 저쪽에도 댕댕이, 이쪽에도 댕댕이. 예, 어우, 저기 댕댕이는 또 뭐야? 예, 와가지고 고양이 사료 먹고 있어. <laughs> 아, 저 아주머니시구나. 아, 예. 우리 저기 막, 예, 그 러시아에서, 안녕. 산책하는 거야? 야, 많이 컸다, 야. 니네 방학했지? 얘 이름이 뭐라 그랬지? 예, 와우야, 안녕. 너 많이 컸다. 일로 와. 와우, 일로 와봐. 안녕. 아저씨하고 인사해야지. 와, 훈련 다 시켰어? 와, 엄마가 산책시키래? 쌍둥이 동생들은. 아, 안녕. 공부방 안 가, 니네? 공부방. 공부방 안 가? 너 공부방 다니잖아. 안 다녀? 와, 예. 이제 자기 영역을 해야 되는구나. 아유, 우리 댕댕이들 데리고 나올걸.
바꿔다줘.
아유, 예.
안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와이 나 이거 하고 있을게. 얼른.
응? 와우야. 아, 아유, 시원해. 아, 그 흙으로 묻어줘. 어, 흙으로 묻어줘.
차라리 나 비닐봉지 아끼는 게 낫겠네.
어, 흙으로 묻어줘. 산이니까 괜찮아.
내가 어떻게
어, 흙으로 묻어줘. 어. 아, 여기도 또 댕댕이 오네요. 예. 괜찮아요. 여기 와우 착한 애예요. 안 무서워. 예. 아우, 여기는 또 무슨 댕댕이야? 예. 치아와 같아요. 예. 안녕. 예, 댕댕이 안녕. 안녕. 예. 와우야. 강아지 있으니까 좋아? 예? 강아지 보니까 좋아? 너 예, 우리 애들이 나왔어야 되는데. 아유. 예. 댕댕이 먼저 가. 예, 와우 먼저 가. 응. 여동생들은 왜 안 데리고 나왔어? 오늘같이 날씨 좋을 때. 아, 어린이집? 야, 여동생들도 쌍둥이야? 와, 그러면 니네들도 쌍둥이고 여동생도 쌍둥이고.
아니요. 한 명은
어. 아, 여동생들만 쌍둥이 아니고 너희들만 쌍둥이고?
여기
어, 그랬구나. 그 엄마 따라서 러시아 가봤어? 안 가봤어?
뱀이 나오면 이렇게 탁
어. 야, 와우 많이 컸다. 옛날에 그 저기만, 어? 새끼 강아지 데리고 왔었는데. 와, 그래 착하다야. 산책시켜주고. 와, 멋쟁이다. 예, 그 엄마가 러시아인이시고, 예, 아빠가 한국 분이신데, 예, 총 5명이에요. <laughs> 예, 아유, 진짜 애국자, 예, 애국자 가정이십니다. 예, 5명이고 또 여동생들이 있고 3명이에요, 3명. 예, 우리 이 친구들은 쌍둥이, 예, 쌍둥이고, 우리 앞집에, 예, 앞집에 사시는 분인데, 아유, 예, 아유, 너무 좋습니다, 보기. 예, 어서 들어오세요. 이게 우리 지금 우리나라에, 예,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예, 많은 다양한 가족들 이렇게 살고 있어요. 예, 그러는 와중에 예, 인종차별하고 그 다음에 또 자기네들의 그 분수도 모르고 예, 상대방에게 예, 온갖 욕설과 폄하와 그렇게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코로나 때문에 예, 중국 사람들에 대해서 소위 중국 사람들 다 내쫓으라고 하고 한국의 문을 닫으라고 하고, 그 다음에 대구 국민들을 위해서, 대구 시민들을 위해서 대구를 갖다가 고립시켜야 된다, 문을 닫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예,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떠들어대는, 예, 정말 반성해야 할 그런 분들이십니다.